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카 해커 드레이븐 reroll deck을 알려드리겠습니다. 6레벨 덱 구성입니다. 세트가 빨리 나온다면 덱스를 빼고 세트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자방체는 아군한테 도움이 되는 자방체를 선택해주세요. 7레벨에는 에코를 올려서 익살꾼을 받아주시면 되고, 8레벨에는 레오나가 나온다면 50을 빼고 레오나로 방패대를 추가해 주시고요. 남은 한 자리에는 우르곳이나 피들스틱을 올려서 스턴기를 추가해 주시거나 징크스로 3 익살꾼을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상대가 AP가 많다면 바이나 알리스타를 올려서 방패대를 받아주셔도 좋습니다. 시작 아이템은 대검이나 장갑을 추천드립니다. 드레이븐 아이템은 인피, 라위, 피바라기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거학이나 방패 파괴자, 홍검, 정손, 거결, 수은, 국검 정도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이 아이템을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조이 아이템은 블루와 모렐로를 추천드립니다. 모렐로를 먼저 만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조이가 앞라인에 치감을 묻혀주고 드레이븐이 뒷라인을 잡아준 다음에 탱커를 같이 잡는 구도가 자주 나옵니다. 모든 방템은 블리츠한테 주고 쓰시다가 후반에 에코한테 아이템을 옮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초반에 드레이븐이 잘 나오거나 영웅 증강에서 드레이븐을 먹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엄호대와 드레이븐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연승이 안 될 것 같으면 최대한 이자를 모으면서 연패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템 각이 없을 때에는 연패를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3-2라운드에는 6레벨을 찍어주고 조금만 돌려서 덱 구성을 해줍니다. 그 이후에는 90원을 유지한 채로 reroll을 돌려서 드레이븐 삼성작을 해줍니다. 드레이븐이 삼성작이 되었다면 천천히 레벨업 하면서 앞에서 말씀드린 시너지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레이븐은 6렙 단계에서는 무난하게 중앙에 두고 쓰시다가 8렙 단계에서는 상대 딜러 쪽으로 구석으로 날아가서 드레이븐 궁을 최대한 많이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드레이븐이 날아가는 쪽에는 메인 탱커가 맞아주셔서 드레이븐 타겟팅을 최대한 늦게 받아주시는 게 좋고요. 조이와 르블랑은 서로 구석에 두시면 됩니다. 이때 조이는 조금 더 안전한 곳에 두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영웅 증강으로는 덱 구성에 필요한 챔피언 중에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증강이나 드레이븐 증강을 추천드립니다. 일반 증강으로는 전투훈련, 라이프의 날, 경량급, 황금 티켓, 교환의 장, 사냥의 전율이나 천상의 축복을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시작 아이템은 장갑을 가져왔습니다. 파랑색 구슬에서 챔피언들이 나왔고요. 추가적으로 벨트가 나왔습니다. 최대한 1원짜리를 많이 사주고요. 아이템은 BF 대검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 허수아비 전선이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허수아비 전선으로 가주고요. 지금 우리가 당장에 아이템은 뭐 방패 파괴자나 인피, 지크 세 가지 다 초반에는 효율이 안 좋습니다.
악의는 없어.
최대한 값싸게 빌드업을 해주면서 이자를 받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성작도 안되고 템을 바로 소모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죠. 이겼으니까 왼쪽은 다 팔면서 10원 이자를 받아줄게요.
드레이븐이 한 마리가 나왔고요. 일단은 이자가 깨지지 않으니까 전부 다 사줍니다. 이거는 11을 빼면서 드레이븐 올리겠습니다. 드레이븐으로 빌드업을 하다가 드레이븐이 그냥 잘 나오면은 드레이븐 reroll deck을 할 수도 있습니다. 드레이븐도 에이스이기 때문에 초반에 이런 식으로 체력 관리도 굉장히 좋은 챔피언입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우리가 많이 필요한 템 우선으로 비싼 거 위주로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당장에는 드레이븐 장갑이 보이네요. 인피나 라위, 수은, 방파자 전부 다 장갑이 필요하죠. 인피는 드레이븐한테 스킬 데미지를 올려주고요. 라위는 평타 데미지를 올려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상황 보시면은 드레이븐이 페어고 50도 페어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드레이븐이랑 50만 올려주면서 드레이븐 reroll deck 각을 봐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피는 무조건 만들 거긴 하지만 우리가 4연패를 타는 게 더 좋습니다. reroll deck은 돈이 많이 필요하죠. 일 것 같으면은 인피 만들어서 한 마리 더 잡아주고요. 드레이븐이 이성작이 되기는 하고요. 그냥 안전하게 지기 위해서 드레이븐은 살짝 빼주겠습니다. 좋아요. 여기서 레벨업을 한번 눌러놓고 5레벨 상점을 봐주겠습니다. 이 덱은 1, 2코스트의 의존도보다는 드레이븐과 조이, 르블랑 이런 애들을 빨리 찾아주는 게 좋기 때문에 잭스도 그렇고요. 최대한 5레벨, 6레벨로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조개가 나왔고요. 일단 502성은 붙여주고요. 징크스로 익살꾼을 살짝 받아주겠습니다.
깜짝 놀랄 준비.
우리 지금 상황 보시면은 이성작이 어느 정도 되고 있고 체력이랑 돈이 많아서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기면은 다음 턴에 6레벨 찍고 reroll 조금 돌려서 덱 구성해줍니다. 조이한테 모렐로까지 써야 될 것 같네요. 여기서 이긴다면. 드레이븐의 리그 치명타 확률 75% 올려주는 게 더 좋기는 한데 안전하게 그냥 저거 먹어주겠습니다. 그리고 6레벨을 찍어주고요. 돌려줍니다. 르블랑 해커 나왔고요. 자동방어 체계까지 딱 나왔고 이러면 잭스만 나오면 딱 깔끔하죠. 근데 돈을 더 이상 쓰지는 않겠습니다. 일단은 카밀을 사서 자동방어 체계 확인을 해주고요. 아군이나 처치자 들어간 거, 저거 처치자 350 회복 굉장히 좋습니다. 드레이븐이 메인이니까 저거 처치자를 다 먹을 수가 있고요. 조이한테 모렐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수은은 조금 아낄게요. 여기는 이길만 하니까. 메카를 무리해서 찾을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502성이 탱킹 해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잭스보다 세트가 빨리 나왔죠. 이러면은 어모드 받아주면서 메카까지 켜줍니다. 6레벨 덱 구성은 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7레벨 되면은 에코 올라가면 되고요. 근데 뭐 운 좋게 7레벨에 뭐 우르곳이나 피들스틱이 나왔다. 무조건 써야 되고요. 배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무난하게 중앙으로 계속 날려줍니다. 중앙으로 날리더라도 드레이븐은 웬만해서는 딜러를 잘 때려주더라고요.
다음으로 11호까지 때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딜러를 먼저 때려줍니다. 앞라인은 조이가 이렇게 모렐로를 묻혀놔가지고 드레이븐이 대충 때려주면은 살살 녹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곡궁이 1순위고요. 벨트나 BF 대검. 이러면은 비싼 벨트를 먹어줄게요. 자, 이제는 6레벨 50원을 유지한 채로 reroll을 돌려서 드레이븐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드레이븐이 빠르게 삼성작이 되면은 진짜 날먹을 할 수가 있고요. 조금 늦게 뜨더라도 이번 판은 순방이 될만합니다. 그리고 자방체는 블리츠나 3일 중에 먼저 뜨는 거 쓰시면 됩니다. 웬만해서는 블리츠를 그냥 무난하게 쓰는 게 좋아요. 싸움꾼 연계될 때가 있기 때문에. 이 드레이븐 보시면은 앞에 자크가 있는데도 이런 식으로 계속 딜러만 먼저 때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확한 메커니즘을 모르겠네요. 자, 이제부터는 운의 영역입니다. 최대한 50원 이자를 봐주다가 드레이븐이 막 7마리에서 8마리가 된다, 이럴 때는 50킵을 깨고 삼성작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40원까지 돌릴 때가 있는데 조이나 르블랑을 이성작을 찍고 싶을 때 돌려주셔도 됩니다. 드레이븐이 뒤로 날아가서 소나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이즈리얼을 때리죠. 분명히 세주아니가 더 앞에 있는데도 딜러부터 타겟팅을 해줍니다. 우리가 아직 약한데도 죽여줍니다. 천천히 돌려서 드레이븐을 모아줍니다. 조이 이성작을 빠르게 해주는 것도 좋아요. 50 같은 경우에는 삼성작을 보시면 안됩니다. 어차피 안 나와요. 돌려줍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르블랑 페어고요. 3일 일단은 안 붙일게요. 드레이븐 6마리. 구슬 포함하면 7마리죠. 조이까지만 이성작을 해주고 싶은데 3일 일단 붙이고요. 이제 수은을 만들어주고요. 방패 파괴자를 만들지 고민인데 수은보다도 그냥 방패 파괴자를 만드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히바라기를 만들어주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우리가 지금 자방에서 처치시가 있어서 체력 회복템을 안 만든 건데, 자, 이거는 드레이븐 관련 증강을 뽑아주는 게 좋아요. 돌려주겠습니다. 이러면은 나이프의 날 먹고 드레이븐 2열 배치하면 됩니다. 세트 한 마리만 찾으면 됩니다. 조이 붙여주고요. 20원까지만. 이번 판 드레이븐 억가가 좀 심하네요. 우리가 4-1부터 70원인 상태로 reroll을 돌렸는데 안 붙었고요. 방패 파괴자 만들어 주겠습니다. 드레이븐 궁 여러 마리 맞춰주는 거 좋아요.
터치시 터지면서 최대한 많이 잡아주고 조이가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줍니다. 나머지 칼이랑 지팡이는 조이 아이템을 만들어줄게요. 드레이븐 3성까지 찍고 갈게요. 한 마리 남았으니까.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
드레이븐이 두 마리가 한 번에 나왔네요. 여기 구슬에 어차피 한 마리가 있었는데 그러면 구슬에 있던 거는 그냥 팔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턴에 7레벨 가면 될 것 같아요. 상대는 아우솔. 일단은 우리가 아펠리오스 먼저 잡아주고 11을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드레이븐이 구석에 있는 딜러들부터 잡아준 다음에 탱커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탱커들은 이미 조이가 모렐로를 묻혀놔서 어느 정도 까여 있고요. 드레이븐 3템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는 조이가 궁을 빨리 붙일 수 있게끔 연운 먹어서 쇼진 만들어주면 됩니다. 연운 먹어주고요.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연승을 해줘야 돼서 이자를 보는 것보다 레벨업하고 에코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상대가 단단한 탱커가 3마리인데 모렐로 묻혀주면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또 에이스 드레이븐이 처형을 시켜줄 수 있어서 이런 상대로는 상성이 굉장히 좋죠. 딜러부터 베인 잡고요. 소나 잡고요. 그 다음에 이즈리얼 때립니다. 이즈리얼까지 잡아주고요. 장갑이랑 그냥 도장을 만들어서 변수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코한테 줍니다. 그리고 돈은 계속 모아주고요. 조이가 모렐로는 다 묻혀놨고요. 드레이븐이 비에고가 빡세긴 했는데 정리 다 해주면서 연승 이어가고요. 딱 8레벨 찍어줄만 하기는 해요. 연승 중이고 8레벨 상점을 볼 수도 있고요. 레벨업 하면서 그냥 세트를 딱 써주겠습니다. 드레이븐이 뒤로 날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함열에 떨어지는 건 굉장히 안 좋아요. 딱 끝으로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 아, 상대에 르블랑이 존야가 있고요. 연승은 끊겼네요. 여기서 아이템은 침장이 가장 좋습니다. 후반에는 우리 메인 딜러한테 템이 다 들어가 있으면 그냥 무조건 침장이 좋습니다. 침장은 통계 사이트에서 승률이 1위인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우르곳을 써주는 게 좋아요. 선기를 추가해 줄게요. 그리고 침묵의 장막 위치를 미리 봐주고요. 얘는 요대로 가줍니다. 우리 드레이븐이 비에고부터 타겟팅 해줍니다.
이겨줍니다. 알리스타는 팔아주면서 이자를 받아주고요. 카메라 타겟팅을 하지는 않네요. 끝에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겨줍니다. 블루 아니면은 이온 충격기죠. 블루로 갈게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다크는 일단은 사주고요. 9레벨은 다음 턴에 가겠습니다. 우리 배치는 최대한 침묵의 장막 맞춰주고 조이 안전한 곳에 두고 드레이븐은 그냥 구석에 날리고요. 상대가 배치를 저렇게 해놔가지고 드레이븐이 자꾸 3열에 떨어지네요. 이런 식으로 르블랑한테 1인 궁각을 날리면은 싸움 구도가 굉장히 안 좋죠. 그래서 이렇게 드레이븐을 상대하실 때에는 딜러들을 떨어뜨려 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는 9레벨을 찍어줍니다. 돌려가지고 레오나 다크가 붙었고요.
더 이상은 안 봐준다.
당장에 자크 탱킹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어차피 AD 기반이긴 하고요. 자크로 버텨주겠습니다. 드레이븐 궁각 좋아요. 자, 이겨줍니다. 여기서는 모데카이저 가고일 먹어주면서 자크한테 줄게요. 자, reroll 계속 돌려주고요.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피들스틱이랑 우르곳이 필요합니다. 에코가 이성이 되었고요. 솔랄이 나왔으니까 전부 다 받아줍니다. 이따가 피들스틱이 나오면은 자크를 빼줄게요. 상대 제드가 따라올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옮겼는데 따라오지는 않았고요. 우르곳이 궁극기 한번 써주면 좋은데 심장 먹어가지고 궁은 못 썼고요. 아, 상대가 많이 세기는 해요. 레이저단이라서 템도 굉장히 많죠. 조금 더 돌려줄게요. 피들스틱. 우르곳 대신에 써야 될 것 같아요. 방금 보시면은 우르곳이 궁을 아예 못 썼죠. 상대 제드가 날라오기 때문에 피들스틱을 써주고요. 조이가 잘리면 좀 위험합니다. 드레이븐 궁각이 또 1인궁이고요. 싸움 구도가 계속 좋지는 않아요. 상대가 드롯까지 있어가지고 드레이븐 궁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이거 드레이븐 배치를 왼쪽보다 그냥 오른쪽으로 옮겨줄게요. 세트랑 레오나 이성 찍으면은 드레이븐 더 tanky해지고요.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레오나까지 찍혔고요.
포효 소리.
아이템은 치감은 조이가 빨리 붙여줄 수 있으니까 피바라기밖에 먹을 게 없네요. 드레이븐을 오른쪽으로 날려주고요. 조이도 오른쪽으로 와줍니다. 피바라기는 피들스틱한테 주고요. 자, 이러면은 조이가 일단은 안전합니다. 드레이븐 궁각이 몇 마리 맞추는지가 중요하고요. 자, 드레이븐 궁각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한 마리만 맞추다가 이번에는 진짜 많이 맞춰줬고요. 이겨주는 것 같죠? 좋습니다. 우르곳 사주고요. 다크를 그냥 버려주면서 그 돈으로 다 잡으려고 했는데 조금은 아쉽고요. 배치는 이대로 가주겠습니다. 가고이를 우르곳한테 줄게요. 드레이븐이 오른쪽으로 날아가서 궁각이 많이 맞춰줬습니다. 딜러 라인. 좀 아슬아슬하기는 해요. 드레이븐이 제드만 잡아주면 되는데, 자 이러면은 이겼고요. 자, 이러면 피들스틱까지 찍히면 좋았는데 일단 우르곳 찍혔고요. 복원이 나왔기 때문에 피들스틱 이성이었으면 변수가 없었을 것 같긴 합니다. 최대한 침묵의 장막이랑 조이가 안전해야 되고요. 드레이븐이 궁을 많이 맞춰야 합니다. 일단은 조이 배치 좋아요. 드레이븐도 싹 들어가고요. 피들스틱 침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드레이븐 궁각이 너무 안 좋았고요. 대신에 우르곳 궁각이 좋았습니다. 상대 제드 잡혔고요. 그러면 이긴 것 같죠? 좋습니다. GG. 지금까지 메카 해커 드레이븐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